그때는 화장실도 못 갔어요. 이렇게 네 발로 겨가야 돼.
아이고.
그리고 밥그릇 같은 거 들어도 이게 힘이, 손가락에 힘이 없어서 뚝 떨어지고, 수저도 이렇게 잡아야 되고. 그때는 진짜로 네 발로 걷고, 걸어갈 때도 조금 걷다 그냥 땅에 앉아 있다가 하고 조금 걷다 땅에 앉았다가 하고, 그래서 걸음도 못 걸으니까 잘 힘이 없어서 그냥 다리 종아리서부터 터져 나가는 것이 아팠어요. 발가락도 이렇게 틀어지는 상태. 근데 지금은 이게 조금 떨어진 편이잖아. 그리고 약간 벌어지잖아, 이게.
그지, 그지. 음.
예. 설악산 그 꼭대기도 올라갔다. 걸음도 못 걷다가 이렇게 걷는다는 것 자체가 행복인데.
근데 그죠?
사람들이 다리 아픈 거 다 났어요? 하고 물어봐요. 잘 걷니까. 그전에는 이렇게 막 흔들고 다니다가 지금은 똑바로 잘, 많이 잘 걸을 때 보면, 어떤 때 보면 안 아픈 사람 같이 보이니까는 다리 아픈 거 다 낫네요 하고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어요. 간혹.
잠을 자기가 힘들 정도로 아팠으니까요.
오, 저녁에?
예, 자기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다 아파가지고 다니던 직장도 그만둘 정도였으니까 얼마나 심하면은 이렇게 그 걸음을 걸어서 저만큼 가는 게 고통이에요.
어, 음,
그 정도로 심했어요. 그러니까 안 해본 게 뭐가 있겠어요?
그런 표현 쓰세요.
아우, 저는 그 진짜 꾸준히 착용하고 운동을 함으로써 통증이 이제 사라졌고, 그다음에 제가 발가락하고 정강이, 그러니까 쥐가 자주 났었는데 어느 날 쥐가 안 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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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제가 코를 엄청 심하게 걸었어, 골았어요.
이렇게 예쁘신데도요?
<laughs> 제가 코 고는 소리에 제가 놀래서 저기 잠을 깨니까요.
정말요?
예. 그래서, 그래서 어, 이거 너무 심각하다.
음,
이거 큰일이다 싶었는데 어느 날 코 고는 게 사라졌어요.
음, 음,
없어졌어요. <laughs> 그러면서 어느 날 그 속이 편안한 거예요.
음,
위가 편안하고 먹어도 맛있고 음식이.
음,
예, 그렇게 변하는 과정을 보면서 제 얼굴빛이 달라지더라고요.
음,
환해지면서. 그래서 야, 이게 그 오장육부를 진짜 그 다 관장을 해주는구나.
음,
참 좋구나. 그래서 저 나름대로 그 바람이 있다면 사람들이 그냥 일상생활에서 양말 신듯이 이거를 그냥 사용을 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. 그쵸, 그쵸. 아, 저도 그러고 싶어요. 만약에 주변에 그런 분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예. 네. 아우, 적극 권장해드리고 싶죠. 누구나 다 했으면 좋겠어요.
잘 안 믿잖아, 사람들.
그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들은 다 반신반의 하면서 시작을 하거든요.
음, 그쵸, 그쵸.
그리고 또 어떠한 결과에 안 좋아졌던 부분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그 과정에 반드시 고통이 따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, 음,
그 과정을 잘 이겨낸 사람만이 그 거-, 건강도 되찾을 수 있고, 어, 좋아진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기 때문에.
음, 음.
사실은 남편 발도 저는 잘 못 만져요. 되게 비유상하고 <laughs> 더럽게 생각이 되고, 사실은 처음에는 아, 이거 뭐지? 이거 혹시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사기성 있는 건가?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. 그런데 어, 남편이 말한 거랑 그 공부했던, 남편이 공부하면서 항상 말했던 거가 있어요. 근데 그 남편이 말할 때는 이렇게 실제로 내가 경험을 안 하다 보니까 부정적으로 아, 뭐가 그렇게 돼 그랬는데 이상 증세가 나타나고 있잖아요, 지금 제 몸에. 그리고 저번에 삼 일 동안 너무 아팠고, 그래서 이런 게 왜 이렇지? 그래가지고 마사지도 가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선생님 얘기 듣고 보니까 아, 이래서 내가 왼쪽이 안 좋았는데 이제 더 확실하게 알게 된 것 같아요.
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 배웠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몸에 칼을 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칼을 대고 난 다음에 그게 낫는다면 상관이 없겠지만은 이게 계속 재발하고 또 다치고 또 아프고 막 이러니까 지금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신체 밸런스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 질병이 생기고 다시 또 재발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한테 다 권하고 싶은데 일단은 저희 가족 먼저 권하고 그다음에 이 주변 지인들한테 정말 제가 어, 선구주자로 나서서 정말 여러 사람을 살리고 싶습니다.
밸런스 운동을 통해서 그래 몸이 틀어지고 잘못된 부분을 교정해준다, 교정해준다고 하니까 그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일단은 요번에 강의를 들으면서 느낀 거는 우리가 발 건강이라고 하면 그동안 좀 많이 들어봤거든요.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발가락은 좀 생소한데 오히려 발 건강보다 발가락이 더 중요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나의 몸의 밸런스, 나 자신을 알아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가지고 어, 일단은 기본적으로 건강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강의를 한번 들어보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오직 환경적인 요인으로만 생각을 했어요. 제일 큰 문제가 무지 외반증이고 신발을 좀 작은 걸 신고, 그리고 어 좀 젊었을 때 하이힐 같은 거 이런 거 좀 신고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제 발이 이렇게 됐다라고만 생각을 했는데, 이렇게 가만히 강의도 듣고 그리고 주변 분들도 발을 보니까 정상적인 발이 정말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어 제가 평소에 생활하면서 제 발이 자세가 잘못됐는지 모르고 그런 상태로 계속 그 발을 사용해 왔기 때문에 점점 더 어, 안 좋은 상태로까지 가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좀 자기도 자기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일단은 제가 제 자신을 잘 알아야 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.